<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토토라디오입니다. 글쎄 좀 늦은 저녁인데요. 일단 내일 화요일이죠. 미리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배당이 지금 나왔거든요. 글쎄 저번 주에 썩 좋지는 않았었는데 이번 주에 좀 기대를 한번 걸어봐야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경기로서 케이티 대 엔씨 경기 있습니다. 케이티 원상현 선발이죠. 엔씨 카스타노 선발이고요. 케이티 원상현 선수 지금 뭐 방어율이 이 점대로 지금 뭐 썩 좋지 못하고요. 엔씨 카스타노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실점률이 엄청나게 지금 계속 높아지고 있는 실적이거든요. 그러나 외국인 같은 경우는 이제 계약, 계약 문제가 있기 때문에 쫓겨나지 않으려면은 이 경기 뭐 지금 뭐 사활을 걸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카스타노 같은 경우도 이제 칼을 빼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엔씨 승을 갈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뭐 이렇게 예상이, 예상이 되고요. 두 번째 경기로서 키움 대 두산, 키움의 이종민, 두산의 곽빈이거든요. 키움의 이종민 뭐 선발 지금 뭐 두 경기 뛰었습니다. 첫 번째 경, 첫 번째 선발했을 때 뭐 기아전이었는데 사, 삼 실점인가 사 실점하고 좀 내려왔거든요. 삼 이닝 정도 던지고. 그러나 이제 두 번째 경기 롯데전이었을 거예요 아마. 오 이닝 일 실점인가 뭐 그렇게 던졌습니다. 잘 던졌어요. 두산의 곽빈 지금 뭐 일 승 사 패. 성적만 보자면 지금 처참하지, 처참합니다만은 최근 뭐 지금 두세 경기가 지금 굉장히 호투 중, 호투 중이거든요. 지금 두산 곽빈 지금 원래 모습을 지금 되찾고 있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키움패로 가보는 것이 어떻겠느냐 싶습니다. 그래서 케이티패, 키움패 오만 원 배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주일에 이제 저 같은 경우 이제 오만 원을 계산해서 배설을 하거든요. 이것이 안 들어오실 때는 이제 이번 주는 시-, 배팅을 안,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들어올 경우에는 이제 토요일까지 이제 배팅을 하고요. 만약 이게 안 들어올 시, 저 같은 경우는 뭐 일주일에 오만 원 그 이상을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요. 안 들어올 경우 토요일까지 쉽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로 넘어간다는 얘기죠. 일단 이렇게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